네모가 데굴데굴?
블록탑 완성! 와! 쓰러질 것 같아. <laughs> 괜찮아. 네모 블럭이 딱 받치고 있어서 안 쓰러져. 아, 우리 이제 한글 주사위 놀이 하자. 좋아. 오다! 1, 2, 3, 4, 5. 미음이야. 네모난 주사위를 굴려서 네모난 미음이 나왔네. 그러네. 미, 음. <laughs> 이번엔 얍! 오, 또 오다. <laughs> 1, 2, 3, 4, 5. 오다, 오. <laughs> 미음이랑 오랑 합치면 모. 모음이 할 때 모 글자야. <laughs> 모. <laughs> 모.
천지대장님! 둘 중에 뭐 하실래요?
난 이게 좋겠군.
어? 대장님이 동그라미, 내가 네모. 자, 그럼 이 핀으로. 그런데 동그라미가 더 쉬워 보이는데. 아하. <clears throat> 대장님, 바꿔주면 안 돼요?
안 돼. 내가 더 쉬운 거 할 거야.
너무해. 네모를 동그라미로 바꾸고 싶다.
절대 안 바꿔줄 거야. 잠깐. 네모를 동그라미로 바꾸다?
어?
그거 재밌겠는걸.
허락되지 않은 자가 침입했습니다. 잠시 후 한글방의 문이 닫힙니다.
그럼 시작해볼까? 슛! 디귿, 오, 이응, 동, 기역, 으, 리을, 글. 동글동글.
문제 발생! 한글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어허, <laughs> 이럴 수가!
대왕별님.
또 한글이 파괴되었습니다. 한글용사 아이야, 오늘도 반드시 한글을 지켜주세요.
네.
오늘 파괴된 글자는 니은과 미음이 들어간 글자. 어서 가서 글자를 찾으세요.
이번엔 나지? 어? 주사위가 왜 굴러가지? 어? 아, 블록탑이 왜 무너진 거야? 네모난 블록이 다 어디 갔지? 아, 이상하네. 모음아, 이것 봐. 주사위가 동그랗게 변했어. 뭐? 응?
자음아, 모음아, 무슨 일이야?
네모난 블록이 다 사라졌어요. 네모난 주사위도 이렇게 동그래지고요.
이게 주사위라고? 공 아니야?
어? 우리 아까 뭐라고 써놨는데? 오로 변했어!
네모난 블록이 사라지고
네모난 주사위는 공처럼 변하고
네모난 미음이 이응으로? 잠깐, 오늘 파괴된 글자 니은과 미음이 들어가잖아. 혹시
네모?
저것 봐. 네모난 TV도 동그랗게 변했어. 오, 오, 굴러간다. 오, 오.
이럴 수가. 천지가 네모 글자에 동글동글 마법을 건 게 틀림없어.
세상에 있는 모든 네모가 동그랗게 변하게 될 거야.
아이야, 그 전에 어서 네모 글자를 찾아요.
그래, 서두르자.
자음, 모음, 변신! 비읍, 여, 니은, 모여서 변. 시옷, 이, 니은, 모여서 신. 자음, 모음, 변신!
어서 글자를 찾아보자.
네, 아이야.
어? 저기 니은 미음이 있어요. 아, 저건 나무야.
먼저 네모 모양을 찾아야 할 것 같아.
네모 모양이라면 세모 모양 나무, 세모 모양 바위. 동글동글한 바위는 있는데 네모난 모양을 못 찾겠어.
그건 천지대장님이 네모 모양을 다 동글동글한 공처럼 바꿨기 때문이지.
천지?
천지.
천지. 동글동글한 건 잘 구르기 마련. <laughs> 대굴대굴. 바위가 대굴대굴 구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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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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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음아 모음아, 어서 피해!
네!
어서 막자.
용망치로 지진파!
부메랑! 야! 하! 하!
태극봉 초 강력 회오리.
툴툴 떨어진다. 아유, 먼지.
어디로 갔지?
네모를 찾을 수가 없어.
네모를 어디서 찾지? 아,
글쎄요. 어? 저기 봐요. 세모 두 개가 꼭 네모 같아요.
응?
응? 아, 그래 맞아. 세모 두 개를 합치면 네모가 될 수 있어.
오, 똑똑한걸. 자마 모마, 마법진을 부탁해.
네! 자음 마법진! 모음 마법진!
히읗, 아, 비읍, 합.
치읓, 이, 치.
디귿, 아, 다.
합치다.
합치다!
세모 두 개를 합치다.
와, 네모가 됐어.
세모 두 개를 합쳐 네모를 만들다니.
대단하구나, 아이야.
어서 글자를 찾자. 돌아와 한글!
애를 쓰려면 우리 둘이 힘을 합쳐야 해.
좋아.
뿅망치,
대극봉 합체.
합체, 어와
이가 맞나? 에.
오는 내가 쓸게. 헛, 젓, 뿅망치로 오.
모음아, 자음아, 어서 바르게 읽어줘.
네. 니은이 애를 만나 네. 미음이 오를 만나 모. 네모.
파괴된 한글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TV도 다시 네모로, 주사위도 네모, 이응도 다시 미음이 됐어. 블록도 다시 네모 모양이 됐어. 이렇게 놓으면 블록탑 완성! 와!
우와, 탑을 아주 멋지게 쌓았네 이거. 어? 어?
어?
아이고.
어? 할아버지.
아, 어떡하지? <laughs> 자음아, 모음아, 네모 블록을 밑에 쌓아야 더 튼튼한 거야. 알았지? 할아버지랑 더 튼튼하고 엄청 멋지고 더 큰 성을 쌓아볼까?
와, 좋아요.
좋았어. 자, 네모 블록을 밑으로 쌓아보자.
네모 밑에 네모, 네모, 동그라미 말고 네모, 네모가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네모, 또 네모, 네모. 짠, 짠. 다음에 동그라미 이렇게. 한글 과자로 무슨 글자를 만들까?
네모.
네모.
한글 과자로 글자를 만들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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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난 네모. 세모 두 개 합치면 네모가 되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하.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맛있는 한글, 맛있는 한글.
한글용사아이야.